네, 안녕하세요. 맨발의 영화입니다. 오늘은 칠갑산에 나와 있습니다. 칠갑산 일출을 보려고 나왔고요. 지금 시간은 한 네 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한 일곱 시 정도 해가 뜨니까요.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예상하고 올라가려고 하거든요. 음, 천장호 출렁다리 코스로 해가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등산로 입구 쪽인지 불빛들이 많이 있네요. 한번 볼까요? 카메라를 돌려서. 여기가 지금 주차장이고요. 그래서 불빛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일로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 칠갑산 정상 삼 점 칠 킬로미터 나옵니다. 자, 여기가 출렁다리 입구입니다. 연장 이백칠 미터, 폭 일 점 오 미터, 보도 하중 삼백오십 킬로그램까지 견디나 봅니다. 자, 오늘도 맨발로 한번 다녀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반려동물 출입 금지고요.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이제 지금 어두우니까 이따가 내려올 때 하산길에 좀 더 자세하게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렁다리만 한번 찍으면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뭐 전혀 출렁거리는 건 없습니다. 아, 시골이라 그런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고, 아, 반짝반짝 빛나는 게 안 보이겠네요. 오늘 영하 오 도? 칠 도? 요 정도까지 떨어져 가지고요. 다 서리가 내렸습니다. 지금 세계에서 제일 큰 고추 구기자. 아유, 깜깜해서 잘 안 보이네요. 아. 오, 오, 여기 넘어오니까 약간 출렁거립니다.
어, 여기가 다 저수지일 텐데요. 보이지가 않네요. 저수지일 텐데. 내려오면서 자세한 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아, 중간중간에 바닥을 보이게끔 했는지 뭐 이런 걸로 해놨네요. 근데 잘 보이진 않습니다. 어, 서리가 내려서 그런가 발이 시려워요, 발이. 그리고 이게 지금 철판이거든요. 아, 아직도 겨울이긴 겨울인가 봐요. 네, 끝이 보입니다. 자, 다 건너왔고요. 아, 용과 호랑이 전설 뭐 이런 어, 이런 게 있고요. 용호장군 잉태바위, 아치 삼거리, 칠갑산 정상 삼 점 사 킬로미터, 알프스 하늘다리 이쪽이네요. 일단 밤이라 아직은 새벽이라 깜깜하니까요. 어, 계곡물이 내려오네요. 발좀 한번 담가 볼까요? 아, 아, 물이 따뜻합니다. 물이 오히려. 가재도 있겠네, 가재. 아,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맨발의 영화입니다. 아, 이제 칠갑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아직 일출이 한 삼십 분 정도 남았고요. 석양이 떠오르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 자, 저쪽이 서쪽이고요. 하늘이 빨갛게 물들고 있습니다. 한 삼십 분 정도 있으면 해가 떠오를 것 같습니다. 예, 이제 태양이 떠올랐고요. 이제 슬슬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발이 시렵습니다. 발이. 아, 자, 전망대고요. 이제 아, 발이 엄청 시려워요. 전경 한번 보여드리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칠갑산 정상석 있습니다. 아, 그 옆에 태양이 있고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는.
야, 우리가 다섯 시 반에만 왔어도.
아, 가시죠. 아, 이제 태양이 뜨니까 좀 따뜻하려나요? 아, 발이 너무 시렵습니다. 아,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일곱 가지가 동그라미가 한 번도 쳐진 적이 없어.
자, 이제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아, 보시면 이제 출렁다리가 보입니다. 아, 역광이라 잘 보이지 않는데요. 보이시려나 모르겠네요. 일단 카메라를 돌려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아, 자, 저기가 시작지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출렁다리고요. 저수지가 뭐 크진 않은데 그래도 아담하니 뭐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니죠. 그래도 풍경은 좋습니다. 자, 산세가 이렇고요. 오늘 정상에서 좀 추웠어요. 영하 칠 도라고 해가지고 가볍게 봤는데 바닥에 그 대리석이 깔려 있더라고요. 전부 다 돌로 깔아놔 가지고 발 시려서 혼났습니다. 발 시렵고 춥고 그래가지고 촬영도 제대로 못하고 그랬습니다. 아, 여기는 출렁다리 올라와서 조금만 올라오면 이렇게 쉼터 공간이 있습니다. 네, 등산을 가려면 데크로 길로 해가지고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뭐 등산을 안 하시더라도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좀 쉬시다가 구경 좀 하시고 뭐 간식 같은 거 싸오시면 좀 여기서 드시고 그렇게 시간을 좀 보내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천천히 하산해서 일단 출렁다리 한번 더 건너는 거, 아까는 깜깜했으니까요. 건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내려갈까요? 아, 쓰레기 쓰레기 이렇게 주웠습니다. 아, 쓰레기 너무 많아요. 여기 계단이 경사가 상당히 가파릅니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뭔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작년에 났나 본데요. 작년에. 아주 새 겁니다. 데크도 새 거고. 아우, 경사 보세요. 경사. 아, 눈부셔. 아우, 도가니 나가겠습니다. 도가니. 아우, 경사가 너무 가팔라 가지고. 아, 계단 층화도 층고도 엄청 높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호랑이 엄청 크네, 호랑이.
이 저수지 둘레로 이렇게 싹 데크를 해놨어요. 아유, 계곡물에다가 발 좀 담그고 갈게요. 아, 아, 시원하다. 어, 아주 시원합니다. 음, 이런 조그만 폭포가 있어요. 폭포라고 하기엔 좀 그렇나요? 계곡물? 아, 자, 또 가보겠습니다. 자, 호랑이. 아유, 무섭게 생겼어요. 호랑이가 발등을 딱 세우고, 저기 보시면 용도 있죠, 용. 아, 용도 아주 무섭게 생겼어요. 호랑이 정면. 색깔, 색깔이 근데 좀 바랬나요? 호랑이가 너무 노란색이 띠네요. <laughs> 어. 여의주를 들고 있는 용입니다. 자, 여기 보면 용과 호랑이의 전설 있네요. 출렁다리 음, 가보겠습니다.
어, 약간 약간 출렁거립니다.
칠 점 오 킬로미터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세 시간 이십구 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삼 점 이 킬로미터, 평균 속도 이 점 육 킬로미터, 현재 고도 백칠 미터입니다.
저쪽 앞에서 사람이 오셔가지고요. 카메라를 제 쪽으로 돌렸습니다. 출렁다리. 사람 지나가면 다시 돌릴게요. 안녕하세요. 인사도 안 받아줘요. 자, 다시 한번 돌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철 바닥이 이렇게 보이게끔 조금 해놨어요. 오늘 바람도 없고 물결이 잔잔하니 아주 고요합니다. 이런 날 낚시하기 딱인데요. 자, 저기 보이시죠? 고추. 세계 최고의 고추랍니다. 여기도 바닥이 보이게끔 뭐 유리 같은 걸로 해놨는데요. 기스가 나가지고 유리가 밑에가 보이지 않습니다. 어, 이건 뭐 나무가 이렇게 떠내려 가지고 걸려 있네요. 아침에는 여기도 전부 다 서리가 내려가지고 발이 시렵더라고요. 특히나 이런 쇠, 아, 이런 데 발이 많이 시렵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괜찮습니다. 태양빛이 좋아가지고. 어, 고추.
청양이 청양고추하고 구기자가 유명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유, 엄청나게 크죠? 세계에서 제일 큰 고추 구기자. 저 두 개가 고추고 요 밑에 있는 게 구기자네요. 아, 엄청나네요. 잘 있어라. 간다. 자, 이렇게 해서 출렁다리는 끝났습니다. 예. 청양의 명물 출렁다리는 이천칠 년 십일월 십일 착공, 이천구 년 칠월 이일 개통하였습니다. 청양을 상징하는 고추 모형의 주탑을 통과한 후 천장 호수를 가로지르며 자연 경관을 즐길 수 있는 이색, 뭐야, 아, 글자가 잘렸어요. 다리 중간중간에는 수면이 내려다 보여 아슬, 아슬함을 더해주고 있으며 최대 약 삼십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흔들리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써있네요. 일박 이일 청양 촬영지에서 이렇게 나오고요. 자, 그럼 저는 이제 이걸로 끝으로, 이걸로 끝으로 저는 오늘 등산을 인사드리겠습니다. 뒤에 출렁다리를 끝으로. 자, 그러면 내일 광양 매화마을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